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 가는 길에, 집에 오는 길에 한국어로는 전부 다 똑같은 시 하는 길에인데 일본어는 왜 이렇게 복잡할까요? 行き, 帰り, 通り, 여기에다 심지어 しがかり까지 붙는다니. 오늘 이 헷갈리는 표현들 제가 그 미묘한 차이까지 확실하게 정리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이 질문이 핵심이죠. 회사 가는 길에 커피 샀어? 집에 오는 길에 장 봤어. 우리말로는 그냥 다 되는데 일본어에서는 이 상황마다 쓰는 표현이 달라지거든요. 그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목적지로 가는 길을 뜻하는 行き, 그리고 돌아오는 길을 뜻하는 帰り입니다. 이 둘의 핵심 차이만 딱 알아도 오늘 설명의 절반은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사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동사 가다, 行く가 명사인 行き로, 돌아가다, 帰る가 명사인 帰り로 바뀐 거죠. 이렇게 동사의 ます형이 그대로 명사가 되는 패턴, 일본어 공부하시면서 꽤 자주 보셨죠? 이 규칙을 기억해 두시면 훨씬 쉬워져요. 먼저 行き부터 볼게요. 이건 의미가 아주 명확합니다. 출발점에서 딱 정해진 목적지로 향하는 길, 바로 그 여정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집에서 회사로 아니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것처럼요. 그럼 帰り, 帰り는 뭘까요? 네, 맞아요. 정반대입니다. 목적지에서 원래 있던 곳, 그러니까 출발지로 돌아오는 길을 의미하는 거죠. 行き랑은 방향만 딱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帰り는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서 帰りに知り合いの家に立ち寄った. 돌아오는 길에 지인 집에 잠깐 들렀어. 이런 식으로 쓰거나 帰りにスーパーで夕食の材料買った. 오는 길에 슈퍼에서 저녁 재료 샀어. 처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이 과정을 그림으로 상상해보면 훨씬 명확해져요. 자, 여기 회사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중간에 있는 슈퍼마켓에 들르는 거죠. 이게 바로 帰り가 가진 이미지예요. 단순히 도착했다가 아니라 그 돌아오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일을 말하는 거거든요. 어때요? 정말 직관적이죠? 자, 그러면 行き나 帰り처럼 명확한 목적지나 출발지가 없을 땐 어떡할까요? 그냥 어딘가를 지나가는 길이라고 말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럴 때 쓰는 게 通り, 通り입니다.
通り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우연성이에요. 내가 어딘가로 가거나 돌아오는 그런 주된 여정이랑은 별개로 그냥 어떤 장소를 우연히 통과하는 중에 일어난 일을 표현할 때 아주 유용한 표현이죠.
이 예문이 通りの 느낌을 가장 잘 보여줘요. 通りがかりの人に道を尋ねた. 지나가던 사람에게 길을 물었다는 뜻이죠.
여기서 지나가던 사람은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가던 사람도 돌아오던 사람도 아니잖아요. 그저 내 앞을 우연히 지나가고 있던 모르는 사람인 거죠. 이 묘묘한 차이, 이제 확실히 감이 오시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 바로 がかり, がかり를 맞춰볼게요. 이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行き, 帰り, 通り 뒤에 딱 붙어서 아주 특별한 뉘앙스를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이 がかり가 대체 뭘 더해주는 걸까요? 한마디로 쉬는 김에, 쉬는 참에 라는 느낌을 추가해줘요. 어떤 행동을 하는 과정이나 그 기회를 이용해서 다른 행동을 한다는 뉘앙스를 정말 생생하게 살려주는 거죠.
帰り랑 帰りがかり를 직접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확 와닿아요. 帰りに라고 하면 그냥 돌아오는 길에 라는 사실을 전달하는 거고요. 반면에 帰りがかりに라고 하면 마침 돌아오는 길이니까 그 김에 라는 느낌이 더해져요. 행동의 계기나 기회를 좀 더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문장 帰りがかりにコンビニに寄ってお菓子を買った는 돌아오는 김에 편의점에 들러서 과자를 샀다 정도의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냥 돌아오는 길에 샀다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생생한 뉘앙스가 살죠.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한눈에 쏙 들어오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표 하나면요, 앞으로 뭐뭐 하는 길에 라는 표현 절대 헷갈릴 일 없으실 거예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行き는 목적지로 가는 길, 帰り는 출발지로 돌아오는 길, 그리고 通り는 정해진 목적 없이 우연히 지나가는 길이에요. 마지막으로 がかり는 이 세 가지에 전부 붙을 수 있는데 쉬 하는 김에라는 그 과정이나 기회를 활용한다는 뉘앙스를 더해주는 거죠. 이 관계랑 의미 이제 머릿속에 확실히 그려지시죠?
네, 바로 이 네 가지. 여러분은 방금 일본어의 しない 길에를 나타내는 네 가지 핵심 뉘앙스를 완벽하게 마스터하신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딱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표현을 쓸지는 전적으로 문맥이 결정한다는 것. 내가 어디로 가는지, 돌아오는지, 아니면 그냥 지나가는지, 그리고 뭐 하는 김에라는 느낌을 살리고 싶은지에 따라서 가장 자연스러운 단어를 선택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 퀴즈 하나 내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 우연히 눈에 띈 서점에 들러서 와, 마침 잘 됐다 싶어서 책 한 권을 샀어요. 이 상황, 과연 어떻게 표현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울까요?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정답은 여러분 머릿속에 이미 있을 겁니다.